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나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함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본 이 고린도 교회의 모든 문제들, 사실 그 문제의 핵심은 복음이 아닌, 그리고 어찌 보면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에 더 집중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라고 우리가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너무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여러 문제들을 보면서 두 가지로 처방을 내립니다. 첫 번째 처방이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본 것처럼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를 붙들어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엽적인 문제들에 관심을 빼앗기지 않고 본질적인 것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그래서 그 십자가를 기준으로 해서 모든 제반 문제들을 사실은 풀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린도 전서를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처방전을 내놓는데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어, 부활이 사실은 초대교회 모든 복음 전도자들, 사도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그 부활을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자신의 모든 걸 걸고 죽음도 불사하고 전했던 그런 힘이었죠. 근데 그것을 놓치, 놓치게 되면 사실은 지엽적인 많은 문제들에 빠져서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우리의 전통이 옳다 너희의 전통이 옳다 서로 갑론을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십자가와 부활을 붙잡아야만 우리는 복음의 본질에서 비껴나가지 않고 복음의 중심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이 십자가도 물론이거니와 이 부활이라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며칠 전에 들었지만 어, 왜 그렇게 기독교가 이천 년이 넘도록 그런 갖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이렇게 여전히 도도하게 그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오는가? 그것은 보았기 때문에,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가 실질적으로 그 부활 사건을 늘 삶에서 체험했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이어진다라는 말 듣지 않았습니까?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은 심지어 우리 안에 있는 여러 다른 관점이나 세계관이나 가치관이나 혹은 성경을 보는 그런 시각까지도 이 너무나 다른 것, 이 모든 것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하나로 모아서 모든 것을 본질 안에, 그 복음의 기초 안에 자리 잡게 하는 그 자체가 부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어제 본문에 만일이라는 단어를 일곱 번을 쓰면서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 될 것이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의미 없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일 것이다 라고 부활을 반증적으로 설명을 했다면 오늘은 전혀 다른 방법으로 선언적으로 부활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 그러나라는 역접이죠. 반대의 접속사를 사용해서 이제 바울이 가정을 하지 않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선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은 사실입니다. 아무도 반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여전히 그 부활을 목격한, 직접 경험한 사도들도 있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스도의 부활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고 그리고 표현을 했습니다. 첫 열매라는 그 말을 굳이 쓴 이유는 그 다음 열매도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쓴 거죠. 그럼 그 다음 열매는 누구인가? 예, 부활을 믿는 모든 예수님의 사람들, 믿는 사람들, 그들 또한 예수님이 부활한 것처럼 그렇게 부활할 것이란 가정입니다. 부활할 것이란 선언이죠. 그래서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초고 우리 신앙의 본질이 되는 거죠. 따라서 부활신앙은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죽으셨다 살아나신 것을 믿으시는 분들이죠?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자, 이어서 바울은 아담과 그리스도의 비교를 통해 아담을 통해 사망이 이 땅에 왔듯이 그리스도를 통해서도 부활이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우리는 아담 안에서 우리의 죄 때문에 아담의 죄를 물려받은 그 후손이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 때문에 다시 삽니다. 여기서 안에서라는 말은 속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어디 어디 소속이다. 내가 어디 어디 예, 소속되어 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태생적으로 태생적으로 아담의 죄에 속해서 죽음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다시 생명을 경험합니다. 마치 이중국적자처럼 우리는 땅에 속해 있으나 하늘에도 속해 있는 존재들인 거죠. 우리는 어, 육체에 속해 있지만 영에 속해 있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순간 매일같이 내가 누구의 소속이, 어디 소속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를 늘 되묻고 늘 다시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결정하고 내일 결정하고 또 그 다음날 결정하고 이것들이 쌓여서 결국 그 순간순간의 결정이 쌓여서 궁극적으로 생명이라는 부활을 우리가 만끽하게 되는 거지요.
어, 그래서 신앙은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리뉴얼, 새롭게 새롭게 다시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가 우리의 시민권은 한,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어, 여기서 말하는 그들 이런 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와 전혀 반대의 길을 걷는 자들을 뜻하죠. 그들은 마지막이 멸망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신, 그들이 믿는 것은 배, 그냥 자신의 욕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광은 오히려 영광스러운 일이 부끄러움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서 그들은 땅의 일을 생각하지만 우리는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소속이 어딘가? 하늘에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소속을 하늘에 둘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부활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이십삼 절이에요. 우리 본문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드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예수님이 첫 열매로 부활하지만 그 다음에는 예수님께 속한 자들이 그 부활을 따라, 첫 열매를 따라 똑같이 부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매일 내 소속이 어딘지를 날마다 결정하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내가 땅에 속해 있지 않고 비록 나의 발을 땅에 디디고 살지만 나의 손은 하늘을 향해 뻗고 나의 중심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 속하기를 날마다 소망하는 것, 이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아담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모든 인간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아담의 죄 때문에 죽음이 모든 사람의 생명을 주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가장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죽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죽음에서 자유로울 수 없죠. 그렇지만 예수님의 영향력, 그리스도의 영향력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부활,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왜? 부활을 소망하기 때문에 그렇죠. 다시 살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의 부활이 모든 죽음의 능력을, 모든 사망의 능력을 무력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맨 마지막에 이 사망조차, 죽음조차 사망을 당한다고 단언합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자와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이 가진 가장 강력한 힘인 사망을 사망시킵니다. 진정한 생명을 대신 부여해 주는 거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사망을 향해 달려가죠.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 방향이 바뀌어 우리는 사망이 아니라 생명을 향하여 영생으로 달려갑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매일 사망 대신 생명을 택하는 것, 매일 사망 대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생명을 택하는 것, 이것이 부활신앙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 설 거예요. 한번 하나님께 되물어 보십시오. 이것이 과연 내가 이 죽음을 선택하는 것인지 아니면 생명을 선택하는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인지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을 위한 선택이라면 그것이 바로 오늘 내가 부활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는 사망을 멸망시켜 복종시킨 후에 자기 자신조차 하나님 아버지께 사명을 다 완수하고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내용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두셨다 둔다 말씀하실 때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어, 성자 예수님과 성부 하나님이 어떤 위아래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 그래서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한테 복종한다, 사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자신의 일을 다 완수하고 그 일을 다 완수했으니 만유의 주가 되시는 성부 하나님에게 모든 걸 다 드립니다. 내어 맡깁니다. 그런 고백을 담은 거죠. 그래서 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우리 또 하나 예수님의 겸손을 배웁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나오는 것처럼 근본 하나님과 본체였지만 그 동등됨을 여기지 않고 취하지 않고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났다는 그 고백, 그 기술, 그 내용이 고스란히 이 안에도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세 가지 예를 들어서 다시 설명을 하는데, 첫 번째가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 시작. 아, 죄송합니다. 첫 번째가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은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겠느냐? 아마 이 고린도 교회에 부활은 믿지 않는데 이상하게도 죽은 자들을 위해서 그들이 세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대신 세례를 받는다라는 약간 이상한 풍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이 본문의 이 뉘앙스로 그걸 인정한 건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려고 이 이십구 절을 썼는가 하면, 너희들은 부활이 없다고 하면서 왜 죽은 자들을 위하여는 너희가 세례를 받니? 죽으면 끝인데 그들을 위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그들이 다시 어떤 모양이 됐든지 부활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아니니? 그 너희들 자신 스스로가 모순에 빠진 것 아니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부활이 있다라는 걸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삼십 절입니다. 시작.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자, 만일에 주, 부활이 없다면, 그리고 이 생이 이 생뿐이라면 그 하나밖에 없는 그 소중한 목숨을 왜 아무 가치가 없는, 아무 의미가 없는 허무맹랑한 허구에 맡기겠느냐. 자신의 이 하나뿐인 목숨을 위해서 스스로 조심하고 스스로 아끼고 스스로 도망다니고 스스로 피해 다니지 않겠느냐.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예를 드는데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에베소에서 그 데메드리오 소요 사태 때문에 어, 바울이 어려움을 겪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것, 그것을 아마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만일에 부활이 없고 생이 이 생뿐이라면 내가 굳이 그 사람들의 소요 사태를, 그 사람들이 소요 사태를 일으켰을 때 에, 거기에 대적해서 아니라라고 반발할 이유가 어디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 결과가 죽음일 건데, 그 결과가 그 폭도들에 의해서 내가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생 이생뿐이라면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느냐. 반대로 이야기하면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소요 앞에 그들의 그 맹수같이 달려드는 그 살기 앞에 담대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 마지막 부분, 만일에 생이생뿐이라면 그래, 한 번뿐인 인생인데 오늘 잘 먹고 잘 살지 뭐, 그렇게 말하는 편이 차라리 낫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오늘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어떻게 살고 누구를 위해 살고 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우리에게 있다. 부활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삼십일 절이에요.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에게 부활은 자신의 삶의 기초요, 이유요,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한 거예요. 사실 이 말의 뜻은 나에게 부활신앙이 있기 때문에 다시 살 것을 내가 기대하고 그것을 소망하기 때문에 그 이 놀라운 사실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그 어떤 어려움도 심지어는 죽음조차도 개의치 않겠다. 그래서 그가 수많은 사선을 그동안 넘지 않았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보면 그가 얼마나 많은 사선을 넘나들었는지를 증명하고 있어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날마다 내가 오늘 죽을 각오로 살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겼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의미라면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이 말은 자신은 매일 죽고 매일 산다는 고백입니다. 실제로 매일 내 자신의 죄성에서 솟구쳐오르는 자신의 욕심을, 정욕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스스로 죽이고, 그랬을 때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스스로 하나님이 다시 일으켜 주시는 것을 매일 경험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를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 장 그 뒷부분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그 성령의 열매를 이야기합니다. 아홉 가지 열매. 근데 그 앞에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만 보지 그 앞에 있는 것들은 사실 좀 간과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앞에 내용들이 뭐냐면 죄 때문에 벌어지는 수많은 온갖 죄의 온상들, 실상들을 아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의 법에 묶여 있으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정반대의 것들을 내 삶에서 나도 모르게 그냥 본질적으로 맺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에 사로잡히는 순간 성령의 그 열매들을, 열매를 맺으며 사는 것이 우리의 실존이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다르게 해석하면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죄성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그래서 매일 죽고 성령의 능력으로 매일 살아나는 것을 경험한다라는 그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부활신앙은 매일 죽고 매일 사는 신앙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죽고 또 이 자리에서 살고, 매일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사는 것, 이게 부활신앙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자기 자신을 못 바꿔, 못 박아 죽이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이것이 부활신앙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찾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매일 자고 매일 깨는 것, 우리가 간밤에도 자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나왔지 않습니까? 어쩌면 이것이 날마다 우리가 매일 죽고 매일 사는 것을 연습시키는 하나님의 장치 아닌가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잠자리에 들면, 피곤해서 잠자리에 들면 모든 걸 다 잊습니다. 나의 의지도 사라지고 나의 욕심도 사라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떤 의도도 다 사라져요. 그냥 죽는 것 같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쩌면 예수님이 그 야이로의 딸이 죽은 걸 보고 죽었다 얘기하지 않고 잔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매일 저녁에 잠자리에 드는 것은 사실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 아침에 다시 일어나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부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매일같이 하루에 한 번씩 우리에게 자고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너희들의 삶에 죽고 사는 것, 매일 죽고 매일 사는 그 부활신앙은 너무나 밀접해 있다 라고 가르쳐 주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걸 연습하면서 나 스스로의 내 가지고 있는 모든 욕심, 나를 주장하고자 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날마다 스스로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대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는 것, 내 안에 성령이 역사하게 하는 것, 내 안에 말씀이 능력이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런 은혜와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선언한 바울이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부활신앙을 가지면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라는 사실을 믿고 있으면, 그래서 매일 나의 소속이 어딘지를 분명히 밝히면, 그리고 죽음 대신 사망, 사망 대신 생명을 날마다 선택하면, 그리고 매일 죽고 매일 사는 이것을 경험하는 부활신앙을 가지면 이 생이 전부라고 말하는 자들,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자들, 물질적인 세계관이 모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세상의 가치관이 전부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들의 주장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현혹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처럼 분파를 하고 자신의 가지고 있었던 옛 습관을 끊지 못해서 교회 안에 그걸 고스란히 가지고 들어오고 하는 그런 비본질적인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부활신앙 까닭에, 그 본질을 붙잡는 그 중심 까닭에 그 어떤 가치관이나 주장에서도, 그리고 생각에서도, 그리고 내 안에서 솟구쳐 오르는 나의 욕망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매일 죽고 매일 사는 이 바울의 고백, 나의 고백 되게 하셔서 오늘 나의 정과 욕심을, 가치관을, 나의 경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다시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부활신앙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게 하시고 내일도 살게 하시고, 이것들이 쌓여서 마지막 날에 홀연히 우리 주님 첫 열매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을 믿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매일 죽고 매일 사는 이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불변의 진리를 다시금 분명히 믿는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생명에 속한 자임을 다시 깨닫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생명을 선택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죽고 매일 살면서 하나님, 내가 나의 정과 욕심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다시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어떠한 주장에도, 어떠한 생각에도, 어떠한 가치관에도, 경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죽습니다. 그리고 또 성령님과 함께 다시 삽니다.
나의 옛 자아를 죽입니다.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가치관을, 잘못된 경험을 다 못 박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부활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어떤 사람들의 말에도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 갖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며 위로하시며 충만하신 역사하심이 매일 죽고 매일 사는 부활신앙을 살기로 결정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오늘의 삶의 자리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